병준이 춤춰봐 춤.
그냥 병지 발로 차면 날아가는데.
<laughs>
짜증나.
오, 예.
아, 씨.
어.
어디야?
지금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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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누구 시체 있는데? 뭐야?
뭐야?
춤추고 있.
어? 왜 죽었어?
오, 현기증 있나?
누가 죽었어? 누구야 이거?
야호, 야호가 죽긴 했는데 어쩔 수 없지.
어.
어, 뭐야?
오, 오, 오.
와, 신나. 너무 좋아. 춤추는 거 개웃기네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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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아, 개웃기네, 미친. 아, 나 개패.
뚠뚠
Burning process has started.
오, 뭐야 뭐야 뭐야.
Use the exit door to return to base.
뭐야? 왜, 왜 눌렀어? 다 했어?
아!
뭐야?
아니, 너 왜 물건이 안 주워지지? 버그인가?
왜 열려있지?
병준이 왜 안 나와?
아니, 나 물건이 안 주워져. 왜, 왜 안 주워지지?
병준이 왜 안 와?
왜? 아, 누구야?
물건이 안, 무슨 물건이 안
누가 발로 참? 사실
오!
주워져? 이것이
원숭이. 뒤에 누구 온다. 뒤에 괴물이다. 괴물. 뒤에 괴물.
엥? 미침? 야, 억울해요. 어디 들어?
어?
어, 이거, 이거 있어.
어, 다함.
어, 했네? 어,
어,
오.
나이스.
내 카드.
나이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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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아!
아, 아프다.
어, 아, 이제. 아! 으아!
<laughs> 아, 까비. 아,
아!
나이스.
언니.
아니, 다른 데도.
재윤아,
뭐야, 범이다.
왜 나 발로 차고 튀어? 미쳤어? 뒤질래, 진짜로?
아니야.
<laughs> 내 정신병자야.
아니야.
어, 실수로 까불어서 미안. 어?
어?
아, 너 때문이잖아.
어, 야호 죽였어.
너 때문이야. 너 죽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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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
나 왜, 나 왜, 나 왜.
너 죽어. 너 죽어야 돼.
아니, 잠깐만, 나 마, 마우스, 마우스 선 안 보고 있었는데.
왜 너 죽어? 너 때문이잖아.
에? 이거 뭐 없어.
언니. 언니.
내가, 내가 보내줬다.
언니.
봤어.
영주 오빠가 소리 지르던데?
그래서 소리 질러 유인을 없앴어.
그래, 처리했어.
뭔가 무섭네.
어? 목소리 왜 이래?
뭐야? 뭐야?
뭐야? 왜?
뭐예? 뭐야? 우리 일렉인 것처럼 지랄하지 않음?
저 개 아파.
내 말이.
영주에 한 대 맞고 뒤졌어.
우와 우와.
어? 어?
어?
발로 찾아.
설마 또.
어.
어?
왜? 무서워. 걔 밀어줘.
안 밀어주던데?
오씨. 어?
보내시, 어, 보내신다.
어, 어, 여기 펭귄 걸어 다니는 거.
깜짝아, 씨발. 아.
뭐야?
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여기 펭귄 걸어 다녀.
뭐야?